안녕하세요, 제페토 유저분들. 제페토 월드에 젠틀 몬스터라는 신맵이 나와서 지금 제가 그 신맵을 친구들과 함께 탐방을 해보자 해요. 그래서 지금 이 젠틀몬스터 방을 팔 건데 12명을 해놓은 거는 16명으로 해놓으면 렉이 좀 심하게 걸려서 12명으로 해놓은 거고요. 이제 친구들 5명을 이렇게 초대해서 비밀방을 초대할 거예요. 완료를 누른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로딩을 좀 기다려 주도록 할게요. 내 캐릭터 왜 이렇게 커? 자, 이렇게 친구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 주도록 할게요. 시간이 지나서 초대가 안 됐다는데? 안녕하세요, 신이님. 아, 무슨 소리예요? 곰댕님, 왜 그러세요? 자,
아, 행복하네.
재현님, 재현님 초대해 주실 분.
재현님 없어 오신다고 하셨어요.
왜 없어요? 네?
배터리가 왜 없는지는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
아, 배터리가 없다고요? 아, 저런, 마음이 좀 아프네요.
네. 어,
자, 그러면 저희 4명이서 사총사네요. 사총사. 사총사끼리 맵 투어를 좀 해볼까요? 자, 그러면 자, 1층에는 무엇이 있는지 우리 알아보도록 할까요? 자, 여기로 이렇게 가면 여기 화살표 모양이 보이죠? 여기 화살표 모양을 한번 클릭해보면 이렇게 들어와지게 되는데, 우와, 여기는 베이커리를 만드는 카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는 오, 무슨 고대 유적지 같은 게 있네요. 여기 신이님이랑 다들 이렇게 포즈를 잡고 앉아 계시는군요. 자, 그럼 각자 한 명씩 인터뷰를 해보도록 할까요? 여기 신이님부터 인터뷰 해볼게요. 지금 뭐 하고 계시나요? 빵과 케이크를 보고 있으시군요. 그러면 이제 여기 곰댕님 자리로 돌아가실래요? 뭐 하고 계셨나요? 마이크 키셔도 돼요.
아, 작품을 감상 중이셨군요. 채색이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군요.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백님이 인터뷰를 해주실 차례인데요. 안녕하세요, 여백님. 자, 여백님은 특별히 마이크를 켜주셔도 상관은 없으실 것 같은데.
아, 네. 특별히. 잘,
네, 잘 들리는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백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 다 같이 2층으로 이동을 해볼까 하는데 2층 투어를 시작해볼까요, 우리?
네네. 아, 어디로 가면 될까요?
자, 여기 계단으로 일단 올라가 볼까요, 우리? 2층을 가려면 계단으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어머나 세상에, 여기는 공사 중인가 봐요.
어머, 여기 공사 중인가요?
아직 완공이 안 됐나 보네.
우와, 여기 앉아보세요, 여러분. 여기 화살표 모양 눌러서 자리에 이렇게 딱 앉아볼까요, 우리 다 같이? 곰댕님, 곰댕님 저기 여백님 옆으로 가서 앉으세요. 어서요. 아, 너무 예쁘네요. 여기 운치 있고 되게 느낌 있거든요, 지금. 어떠세요? 오, 너무 예쁘네요. 자, 여러분, 우리 계단으로 내려가서 반대쪽 계단으로 올라가 볼까요? 따라오세요. 왜 저는 여길 못 올라가는 걸까요? <laughs> 오케이, 됐어요. 오, 여기 카운터인 것 같아요. 오, 여기 주사위 모양을 누르면, 오, 이렇게 포즈를 잡아서 앉을 수도 있군요. 오, 여기도 되게 분위기 있고.
오, 이거 분위기 있네요. 어서 오세요. 여기 곰댕님이 지금 시니님한테 <laughs> 시간이 있어요 라고 물어봐. 아, 이렇게. <laughs> 박력 있어. 자, 여러분, 우리 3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자, 여기 문을 통과하면 3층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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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3층이구나. 선글라스를 파는 데네요. 우와, 오, 선글라스를 파는 데예요. 여기 착장도 가능하네요. 오, 오, 좀 예쁜데요? 오, 신이님 예뻐요. 오, 여기 착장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착장 한번 해보세요. 신이님 너무 예뻐요. 옷이랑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핑크색 선글라스. 투명한 글라스 렌즈가 너무 매력적이네요. 여백님이랑 곰댕님도 빨리 착장 한번 해보세요. 오셔서.
어떤 거요?
여기 착장 한번 해보세요. 이거 옷걸이 모양. 오, 여백님. 잘 어울려요.
섹시하네.
곰댕님 빨리 오세요. 착장 한번 해보세요, 곰댕님. 오, 파란색. 곰댕님은 파란색이네요.
나 안경이 좀 섹시한데.
오, 섹시한 포즈. 너무 마음에 드네요. 여러분, 착장하는 곳에 이렇게 손 모양을 누르면 이렇게 매달려서, 우와, 거미 모양 같은 약간 이상한 물체 같은 게 있네요. 너무 귀엽게 매달리네요. 오, 되게 귀엽게 오두방정 떨면서 마음에 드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 영상 찍고 있는 와중에 새로운 친구가 왔어요. 모링 친구 인사하실래요?
<laughs> 모링 친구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링 친구. 이제 다른 친구들이 있는 곳으로 가볼까요, 우리? 어디 있죠? 친구들이 다 저 위층으로 이동했는데 여기 머링 친구도 왔네요. 우리 이 문을 통해서 화살표를 눌러서 다른 층으로 가볼 건데요. 자, 머링 친구 같이 가봅시다. 고고싱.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이제 맵을 투어하는 도중에 여기 재현 친구라고 놀러 왔어요. 재현 친구 여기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기 재현 친구가 되게 잘생겼거든요, 여러분. 네, 만나서 반가워요, 재현 친구. 자, 이제 저희가 <laughs> 지금 제 얼굴이 너무 크게 나오거든요. 제가 여기서 향을 맡고 있는 사이에 친구들이 숨어 있거든요. 우리 친구들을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 자, 일단 어디 어디 숨었을까요, 여러분? 어디 어디 숨었을까? 여기 찾았다. 여백님 찾았어요.
안녕하세요.
여기 <laughs> 재현님도 찾았거든요. 재현님 나오세요. 재현님? 네, 재현님도 찾았고요. 자, 이제 어디 어디 숨었을까요? 어디 숨었을까요? 여기? 이건가?
다들 필사적으로 도망간다.
여기 계셨네요. 신이님. 신이님도 찾았고요. <laughs> 자, 어디 있을까요? 어디 있을까요? 우리 머링 친구. 머링 친구 어디 숨었을까요? 머링 친구. 머링 친구 어딨죠? 모링 친구. 모링 친구 찾기 너무 힘드네요. 모링 친구 어디 갔죠? 곰댕 친구 저기 옥상에, 여기 난간에 올라가 있네요. 곰댕 친구 내려오세요.
모링 친구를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모링 친구가 어디 갔죠? 한 곳에만 있는 거 맞죠? 모링 친구 돌아다니는 거 아니죠? 안 보이는데. <laughs> 이게 맞나? 모링 친구 어디 있죠, 모링 친구? 모링 친구, 모링 친구, <laughs> 모링 친구, 모링 친구 못 찾겠다. 꾀꼬리예요. 모링 친구 못 찾겠다. 꾀꼬리. 모링 친구.
찾은 것 같은.
아, 여기 있네. 아, 너무 귀여워. 자, 이제 여기서 숨바꼭질은 끝이 났고요. 우리 자, 이렇게 해서 다 새로운 친구들도 들어오면서 젠틀몬스터라는 맵 탐방은 끝이 났고요. 이제 여기 친구들이랑 같이 사진 한번 찍고 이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 어버부려서 죄송해요. 초짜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킹.